오늘은 동탄 테크노리움 건물 주차장 들어가 볼게요. 입구가 좁아서 조금 크게 돌아야 될 것 같은데 벤츠가 많이 튀어나와 있어서 불빛선 보면서 오른쪽 거울도 보시고 바로 꺾어지니까 조금 왼쪽에 붙는 게 좋을 것 같고 사이렌이나 반사경 보시고 앞차는 불빛선 보이면은 여유 있는 거고요. 내려가기 전부터 브레이크를 살짝 밟아주시고 어두워서 창문을 좀 열어야겠어요. 거울로 오른쪽 간격 봐주시고 여기 반사경 확인. 자, 천천히 좁아서 조금 크게 돌아야 될 것 같아요. 자, 지하 삼 층은 끝인 것 같고요. 올라가기 전에 반사경으로 내려오는 차 있는지 확인하시고 왼쪽을 보면서 자, 요 앞에 턱이 짧은데 차도 보이고 이렇게 놓고 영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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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살살 올려야 돼요. 확 밟으시면 앞에 턱이 짧아서 쳐박으면 안 되니까 천천히 올리고 거울 보시고요. 자, 왼쪽을 멀리 봐주시고 아, 또 앞에 차가 버티고 있어서 엑셀을 놓고 영차 이렇게 바퀴가 보이면은 상관없거든요. 부딪히지 않으면.